이 시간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아침마다 새로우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 중에 한 분입니다. 그러나 그는 상당히 비극적인 일생을 살았습니다. 그의 선지자 사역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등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와 심판을 외쳤습니다. 조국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패망 직전의 수년 동안 집중적인 예언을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듯한 말로 백성들을 미혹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 리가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히려 더 번창케 해주실 것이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을 백성들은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계속 범죄하면서 하나님의 심판과 또 진노를 자초합니다. 결국 바벨론에게 패망합니다. 예레미야는 자기 민족의 타락도 보았고 완악함도 보았고 결국은 조국의 멸망까지 자기 눈으로 보아야 했습니다. 그 후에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강제로 애굽 땅으로 끌고 갑니다. 그는 거기서도 회개를 외칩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돌에 맞아 죽었다, 이렇게 전해집니다. 예레미야는 패망해가는 조국을 보면서, 결국은 패망해버리는 조국을 보면서 비통한 울음을 울어야 했습니다. 그 비통한 눈물의 기록이 애가입니다. 애가는 슬픔의 노래, 애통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책 이름처럼 본문에는 예레미야의 슬픔과 고통이 가득 기술되어 있습니다. 본문 이전의 내용에서 쭉 살펴보면서 몇 군데만 예를 들면 1장 2절 슬프다 이 성이여, 성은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2장 1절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1장 16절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어기마다 쏟아졌는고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여호와께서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쉬하였도다. 내 눈물이 눈물에 상하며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기절함이로다. 2장 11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은 묵상하면 할수록 그 아픔에 깊이 공감이 됩니다. 예레미야는 또 다른 탄식들도 쏟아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셨다. 나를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되게 하셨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하나님은 내 기도를 물리치신다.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다. 화살통에 화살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다. 조약돌로 내 이를 꺾으셨다. 내 소망이 끊어졌다. 어두움, 무응답, 외로움, 고통, 조롱, 괴로움, 쓰라림, 절망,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노랫거리가 되었습니다. 희망은 사라졌습니다. 낙심과 절망만 있습니다. 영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이 그를 짓누릅니다. 하나님, 고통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하고 부르짖지만 하나님은 외면해버리십니다. 예레미야는 자기가 당하는 그 괴로움을 고초, 재난, 쑥, 담즙, 이 쑥과 담즙은 독초와 쓸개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런 단어들로 자기의 괴로움을 표현합니다. 그만큼 괴롭고 그만큼 쓰라리고 그만큼 감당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처참한 상황은 이스라엘의 죄악의 결과입니다. 왕들도 귀족들도 선지자들도 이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백성들도 아무도 이 예레미야의 그 말을, 예레미야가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무려 40년 동안을 외쳐왔지만 그들은 비웃고 조롱하고 외면하고 핍박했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도 열심히 외쳤지만 아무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도 잊어버렸습니다. 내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언약 백성이니까 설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겠냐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십니다. 바벨론을 들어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정복을 해버리고 점령을 하고, 마지막 왕 유다 왕 시드기야 왕은 그 왕이 보는 앞에서 자기 아들들을 전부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아버리고 놋사슬로 결박을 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의 성내의 왕궁을 비롯해서 성내의 집들까지 전부 불살라버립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벽까지 허물어버립니다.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탈취해 갑니다. 완전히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예루살렘은 황폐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으면 희망이 없어집니다. 하나님을 등지는 것, 그래서 바보 같은 짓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배제하는 것은 저주를 자초하는 행위입니다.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 하나님만이 인생의 유일한 해답인데 그 해답이신 하나님을 배제하고 인생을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물이 새고 있는 배를 타고 망망대해로 나가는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것은 자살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는데 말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었는데 말입니다. 제사장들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말입니다. 그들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수십 년 동안 들어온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존재의 기반인데, 그들 민족의 존재의 기반인데 민족 전체가 이 존재의 기반을 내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제하고 악한 짓을 계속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에서, 그들의 행동에서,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에서 하나님을 배제했습니다. 단순히 배제한 것이 아니라 우상을 열심히 섬기면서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도 물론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타락했고, 철저히 타락했고, 하나님은 진노하셨으며 이 모든 상황을 돌이킬 능력은 그들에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벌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변할 가능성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그들이 할 일은 벌을 받으면서 자기들의 죄와 자기들의 타락과 자기들의 무능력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깨달음 때문에, 깨달음이 있어야 살 길이 열립니다. 자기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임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역전시킬 아무런 능력이 자기들에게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회개가 가능합니다. 회개해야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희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그 자리에까지, 그 지점까지 밀어붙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그들의 희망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도 절망 속에 몸부림칩니다. 본문 바로 직전 17절 18절에서 희망이 없다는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자기의 심령이 평안으로부터 멀리 떨어졌다. 행복을 내다 버렸다. 힘이 사라졌다. 여호와께 대한 소망도 끊어졌다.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그 상황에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바라볼 뿐입니다. 그는 절망에 빠졌다고 고백합니다. 완전한 무능력 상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우리의 전적인 무능력 때문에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꼼짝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유일한 생명에 살아가는 살 길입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그 길에 놀라운 반전이 기다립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그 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전을 선물하십니다.
우리는 그 반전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를 찬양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현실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는 무능력의 때, 절망의 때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가장 필요한 때가 언제입니까? 모든 것이 쉽게 믿어질 때 아닙니다. 실낱 같은 희망도 보이지 않을 때 믿음이 필요합니다. 희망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너무도 어리석게 여겨질 바로 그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눈앞이 깜깜할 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믿음을 보십니다. 그 믿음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특별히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믿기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믿으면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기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 해야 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상황을 역전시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무능력을 철저히 깨달을 때까지, 그리하여 우리 자신에 대하여 절망할 때까지 내버려 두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하여 포기할 때까지, 그리하여 항복할 때까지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그리하여 내 믿음이 별거 아니구나, 내 능력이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회개하고 엎드리는 길밖에 없구나, 이렇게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 지점까지 오면 당연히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거기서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거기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종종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키워가시고 세워가십니다. 자, 유다 나라 예루살렘의 멸망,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그래도 소망이 있습니다. 인간의 무능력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동력하는 것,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그 동력이 우리 신앙생활의 묘미입니다. 그리고 신비입니다. 그렇게 동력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서 반전을 허락하십니다. 성경에는 그러한 반전 드라마가 가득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사라를 통하여 아들 얻는 그 문제를 가지고 얼마나 오랜 세월 고통을 겪어왔습니까? 나중에는 서자 이스마엘이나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믿음이 굉장한 줄 알았는데 별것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의 무능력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때 그에게 이삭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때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웃음 짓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식 없어 애태우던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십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그는 40년 긴 세월을 양치기 목자로 살게 됩니다. 광야의 모래바람에 볼품없는 나이 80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민족 해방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나이가 되었습니다. 말조차 어눌한 무능력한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들어쓰십니다. 그러한 그를 바로 앞에 승리자로 세우십니다. 그런 그를 통하여 노예민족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군대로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할아버지 모세를 민족의 영도자로 세우셔서 대제국 애굽에서 당당하게 떠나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통쾌한 역전 드라마인지 모릅니다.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사탄의 참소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을 겪습니다. 재산, 가족, 건강 다 잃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일을 저주할 정도까지 내려앉습니다. 친구들조차 그를 비난했습니다. 욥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적인 궁지에 내몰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리고는 욥의 손을 들어주시고 그에게 갑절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욥은 그리하여 대표적인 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오고 오는 후세대 고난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위로와 모범이 됩니다. 선지자 하박국, 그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심판받는 것에는 동의를 하지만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을 하신다는 계획에는 동의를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하박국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하박국은 믿음으로 자신의 한계를 다 하나님의 발밑에 내려놓습니다. 자기의 생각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입니다. 그러자 그의 마음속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는 믿음의 찬양을 올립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는 아무리 비참한 상태에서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고 노래합니다. 아무리 빈 껍데기 같은 빈털터리 상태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그가 경험한 이 내면의 변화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우리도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역전 드라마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뱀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지만 예수님은 뱀의 머리에 치명타를 가하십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사망에 대한 승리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놀라운 역전 드라마를 선물하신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그런 역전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망을 향하여 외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얼마나 신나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능하다는 것을 알 때, 깨닫고 고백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고난 속에서 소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보십시오. 그를 둘러싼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아니, 고난이 이제 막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부터 철저히 바벨론의 종으로 살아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서 역전이 일어납니다. 분명히 조금 전에 소망이 없다고 말했는데 이제 소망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는 본문 20절에서 낙심이 된다고 말했는데 21절에서 나의 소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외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내적인 변화 때문에 그렇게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환경을 바꾸시기 전에 우리의 내면을 바꾸십니다. 현실은 그대로지만 현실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평안을 주셔서 절망적인 상태를 담대히 마주하게 하십니다. 이런 변화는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이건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지각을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하게 내 마음에 평안이 왔어. 이상하게 불안도 두려움도 다 사라져버렸어. 이건 정말 기적이야. 이건 하나님이 해주신 일이야. 아마 여러분들도 가끔 이런 고백을 하실 겁니다. 그와 함께 우리는 아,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환경을 바꿔달라, 내 몸을 고쳐달라 기도를 그렇게 하는데도 안 바꾸시지만, 안 바꿔주시는데도 여전히 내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이 나를 떠나지 않았구나. 맞아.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은 무궁하신데, 그 사실을 떠올리면서 예레미야의 마음도 예레미야의 생각도 바뀝니다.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황인데도 앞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소망이 싹 터오릅니다. 인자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언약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긍휼이라는 단어는 자궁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어머니가 뱃속에 태아를 품고 있는 것처럼 그의 백성을 품어주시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당연히 그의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심판의 때에조차도 그의 인자와 긍휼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의 인자와 긍휼 때문에 예레미야도 우리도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징벌 중에라도 치유를 잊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백성이 타락한 상태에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어린 자녀 바로잡으려고 회초리를 드는 그러한 엄마의 마음을 떠올려보면 하나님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실을 깨달으면서 예레미야의 마음에 평안과 희망이 자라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우리의 마음에도 그러한 희망과 그러한 기대가 자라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위대한 진실 한 가지를 선포합니다. 이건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의 진수임에 분명합니다. 본문 23절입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말합니다. 그의 성실하심이 크다고 말합니다. 성실하다는 말은 신실하다, 흔들림이 없다, 확고부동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인간의 불성실함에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진노 중에 계시지만 결국 나중에는 그의 성실하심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의 성실하심이 예레미야에게 희망이었듯이 지금 우리에게도 희망입니다. 날마다 아침마다 희망입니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영어로 New every morning. 매일 아침 예외가 없습니다. 오늘 주일 아침도 새롭고 내일 월요일 아침도 새롭고 모레 화요일 아침도 새롭고 그 모레 수요일 아침, 그 다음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아침 다 새롭습니다. 예레미야는 여기 특별한 단어들을 사용해서 아주 인상 깊게 하루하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 새롭다는 것을 대단히 우리에게 힘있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침마다 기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으로 교회로 향하셨나요? 주일 정도 되면 다른 날보다 더 특별한 기대감으로 교회를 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교회 가서 어떤 반가운 얼굴을 만날지, 어떤 새가족이 오실지, 어떤 찬양을 들을지, 어떤 말씀을 들을지, 어떤 기도를 하실지, 오늘 어떤 교회 소식이 있을지, 어떤 아이들의 표정을 볼지, 어떤 믿음의 청년들을 만날 수 있을지, 예배 시간에 과연 천국의 한 시간을 맛볼 수 있을지, 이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가지면 주일마다 달라질 겁니다. 매 주일이 정말 은혜롭고 매 주일이 정말 천국 같은, 천국의 언저리까지 와 있는 그런 기분이 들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날마다 그날을 위한 특별한 기대를 하면서 아침을 맞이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 인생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그렇게 살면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삶을 통해서 힘든 세상이지만 순간순간 우리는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로우니까요. 그의 성실하심이 크니까요. 아침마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는 인생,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우리는 평범한 그러한 아침이 놀라운 하루를 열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평범한 오늘, 그렇게 시작된 평범한 오늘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오늘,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 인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평범한 오늘, 누군가에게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평범한 오늘, 내가 해준 말 한마디에 누군가가 삶의 새 힘과 위로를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날이 시작되는 평범한 아침, 그 평범한 아침 시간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부어짐으로써 그 시간은 비범한 아침이 되는 겁니다. 모든 위대한 날은 그러므로 평범해 보이는 아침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상이 얼마든지 위대한 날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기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고통이 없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고통과 괴로움, 문제와 아픔이 밤새도록도 계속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도 하루 종일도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신비로운 하나님의 은혜도 있습니다. 그 은혜는 너무나도 놀라워서 외적인 상황을 뛰어넘어 우리의 내면 속으로 들어와서 이 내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현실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심하게 말해서 지옥 같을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찬송하게 만듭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렇게 노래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무리 힘든 현실이라 할지라도 우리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면 다윗처럼 우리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와, 이렇게 산다면 얼마나 통쾌하겠습니까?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아침을 맞이하면 그날은 분명히 최고의 하루가 될 것입니다. 고통 속에 있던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그는 통곡과 절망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새로워지는 아침을 노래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실하심을 새롭게 확인하는 아침을 맞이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새 아침은 천국 같은 하루를 기대하게 해줍니다. 우리도 본문에서 예레미야가 말한 것처럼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New every morning. 아침마다 새롭다고 노래할 수 있다면 그만큼 행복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절망적인 환경에서조차 그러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면 그만한 믿음의 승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레미야가 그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힘든 인생길을 살아가지만 아침마다 이러한 찬송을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아침마다 그러한 기대와 그러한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아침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아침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새롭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은 새로운 감사의 시간, 새로운 기대의 시간입니다. 아침은 최고의 하루를 살기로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아침은 그 결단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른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향합니다. 여호수아는 이른 아침에 여리고를 향하여 돌격 앞으로 그렇게 향합니다. 아침은 다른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예레미야처럼 새로운 은혜로 충만해서 축복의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아침이 그렇게 놀라운 아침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본문 24절에 고백을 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그의 결론이 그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기업, 여호와가 나의 전부다. 그러므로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면 끝이다. 우리도 같은 고백으로 찬송할 수 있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 친구 한 분이 늘 매일 아침 집에서 가까운 호수공원을 산책을 합니다. 그걸 며칠 전에 글을 통해서 썼습니다. 글로 썼습니다. 짧은 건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목은 오늘 아침의 산책입니다. 참 평온한 오늘 아침, 지난밤 내린 비로 맑은 공기와 시원한 날씨, 한 점의 티도 없는 숲과 호수, 아내와 나는 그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걸었다. 온몸을 감싸도는 행복과 감사. 알고 보니 오늘 나는 호수공원이 아니라 에덴의 동산을 걸었다. 축복 가득한 아침을 걸었다. 호수공원이 에덴 동산이 됩니다. 아침의 산책이 에덴의 산책이 됩니다. 매일의 아침이 축복 가득한 아침이 됩니다. 일상이 그렇습니다. 일상의 특별함을 깨닫는 것, 일상의 신비로움을 깨닫는 것, 이것이 순수하고 깊이 있는 영성입니다. 호수공원에서 에덴 동산을 걷고 거기서 축복 가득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 그에게 아름다운 하루가 보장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축복 가득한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매주일 우리가 아침에 그러한 기대를 품고 교회를 향할 수 있다면 놀라운 은혜를 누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아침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그를 바라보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아침마다 기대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하루는 결코 헛된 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는 에덴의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런 하루는 고난조차도 천국의 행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런 하루는 감사로 가득한 승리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 하루들이 모여서 빛나는 인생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러한 멋진 인생, 아름다운 인생, 축복의 인생을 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우리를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약속합니다. 아침마다 약속합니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New every morning. 오늘도 주와 함께 천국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아침마다 외치면서 고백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